욕쟁이.
어디 있었어요, 언니? 핸드폰?
너 왜 나 욕쟁이로 해놨어?
꼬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몰카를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, 자, 어떤 몰카냐. 유라 핸드폰에 엄마 이름이 어떻게 저장돼 있죠?
어머님 전화번호를 우리 어머니
네, 이렇게 저장이 돼 있어요. 어떻게 바꿀 거죠?
욕쟁이.
시어머니 핸드폰 이름을 욕쟁이로 바꿔놓고 엄마 근처에 숨겨놓은 다음에 핸드폰이 없다고 하고, 예,
제가 어머님 핸드폰으로 제 전화번호로 계속 전화를 해서 사는 척을 할 거예요.
예,
근데 혼날 것 같아요.
그때 엄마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큐!
이 소파를 요번에 바꿔준 거예요.
어, 바꿔줬는데 이거 오늘 또 이거 사가지고 왔어요. 아이고 씨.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드러나 있어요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언니 귤 드세요.
네. 어?
귤.
너나 먹어. 많이 먹어. 너 오느냐 고생했잖아.
아니요.
많이 먹어.
나도 고생했어.
아유.
새끼야, 넌 잤잖아.
<laughs>
야 새끼야, 유라가 저기 운전하고 왔는데 너는 왜 자꾸 지랄이여?
아, 뭘 내가 뭘 줘.
새끼야, 너 옆에서 잤잖아.
잤다며 잤. 참 새끼 매일 유라가 저, 저기 운전하게 만들어.
아니야.
이 새끼 매일 찌찌 지랄이야. 어머님 소파 좋으세요?
엄청 좋아.
이게 약간 안 꺼지고 탄탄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응. 응.
제가 이 깔맞춤을 하려고 이걸 샀는데 실패했네요.
응. 응.
<laughs> 안 맞아요.
이거?
밝은 색으로 살 걸 그랬어요.
음.
네.
이거?
네.
괜찮아. 때 안 타고 좋지 뭐 그래.
딱딱해서 좋죠, 어머니?
응.
오.
딱딱해?
어, 완전 좋아. 와, 우리 엄청 좋은데?
어.
우리도 이걸 바꿀까?
바꿀까? 이거 갖고 가지 뭐.
지랄 안 해. 씨부랄 새끼.
아유, 샤브랄라무 새끼.
아유 씨부랄 진짜.
이게
가져갈 건 뭐 지랄했다고 사보네.
샤브랄라무 새끼.
지랄도 아유 지랄하네.
지랄하네.
그건 뭐니?
저 오늘 따라하는 거예요, 어머니.
나 따라하면 안 되지. 어?
네?
나 따라하면 안 되지.
아, 어머님이 하는, 하시는 게 웃겨서 제가 따라하는 거예요? 오빠는.
그런 거 아니야. 나는 새끼니까 하지. 너는 남편인데 하면 되나?
이 새끼.
저 새끼 저거 씨발 새끼. 귤이나 먹어 새끼야.
샤브랄라무 새끼. 아, 됐지.
새끼야. 아우 맛있네.
여기다 발 올려놓으세요. 이렇게 편하게.
어.
이렇게 편하게. 이렇게 해서.
아 그만 먹어.
아니.
너 뭐 하는 거야?
아니, 저 여기 한번 같이 누워보려고.
아, 지랄. 나 떨어져. 아, 간지러워. 아, 간지러워. 아우, 지랄. 아유, 아유, 지랄. 아유, 씨발. 아유,
떨어졌다.
아, 어머니 떨어지면 안 돼요.
안 불편해. 아유.
아, 어머니 눌려요! 귤 나와요, 귤!
<laughs> 야. 아유, 여기 둘이 자도 되겠네. 너 자꾸, 자꾸 올라오면 안 되지, 임마.
제가 이렇게.
아유, 지랄하네. 아유, 아유, 빨강도, 아유. 아, 씨발, 떨어지겠네, 이거. <laughs>
어, 어머니 떨어지시면 안 돼요.
네가 다 차지하고 뭐, 씨발, 안 떨어지면 안 된다고 지랄이야.
어머님, 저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어요.
응. 나도 옆으로 누워있잖니. 그럼 내가 이렇게 누우면은 <laughs>
아! 내장, 내장.
나 이렇게 누우면은 <laughs> 어떻게 하겠다고?
응.
어? 아, 편하긴 하다 이래도. 좋니?
네. 근데 손이 좀 저려요.
어디?
<laughs> 이상하네.
아, 빼 빨리. 일어나지 말고 빼.
아, 내 핸드폰 어디다 놨지?
왜 핸드폰 어디 있는데?
응? 어, 어머, 핸드폰 어디다 놨지? 어머니 핸드폰 어디 있어요?
여기 빠진 거 아니야?
아니요? 전화해봐야겠다. 어머니 핸드폰 어디 있어요?
내 핸드폰? 아유. 아, 깨 귀찮게 하네 그거. 가시나 그거 씨발. 저기 있어.
<laughs> 가시다 씨발.
아, 아유, 씨발. 조금 드러나 있는데 씨.
밖에 두고 왔나?
아유.
밖에 놨나?
어디다 갖다 놓고 그래? 아유, 씨. 벌써 정신머리하고는 씨.
뭐 어디? 밖에 있나 봐요.
에, 어디서 봐. 아유. 야, 요, 어. 아, 지랄하네. 여기 뜻, 여기 있는데. 욕쟁이. 지랄하네.
왜 뭐라 돼 있는데?
나 씨발 욕쟁이로 돼 있어. 지랄하네. 이거 욕쟁이 맞잖아, 씨. 내가 욕쟁이야? 어? 이건 내 전화 맞잖아. 야, 욕쟁이가 뭐니? 나 지랄하. 지 전화를 여다 놔두고는 자꾸 나보고 욕쟁이라고 지랄하고 씨. 어? 아이, 야, 전화 여기 있어. 야, 저 새끼가 나 욕쟁이로 만들었어.
응?
어디 욕쟁이로 저장해놨어? 계속 그러나? 어, 지랄도. 지랄하고 언제부터 욕쟁이를 해놓고 지랄이야? 어.
어, 어디 있지?
아, 여기 있네?
응.
어디 있었어요, 언니? 핸드폰?
너 왜 나 욕쟁이로 해놨어?
저요? 다른 사람 전화 온 거 아니에요? 어, 이거 언니 아닌데?
욕쟁이잖아. 내 핸드폰 줘봐. 너 금방 지웠지 또.
아니요?
내 핸드폰 줘봐.
왜요, 언니 뭐 하시게요?
네. 너 나 욕쟁이로 해놨잖아.
아니요. 어? 전원이 꺼져 있지 왜?
네가 껐잖아.
저 켜져 있어요, 언니.
그럼 이거 뭐냐? 어?
모르겠어.
뭐지? 저 어머니 욕쟁이로 안 해놨는데?
아, 유라 엄마 유라 그런 애가 아닌데 왜 그래?
근데 왜 욕쟁이로 해놨어?
몰라. 봐봐 유라 핸드폰. 어디? 어.
욕쟁이로 돼 있지?
아니야, 안 돼 있어.
아까 내가 너 보여줬잖아, 이 새끼야.
저 욕쟁이로 안 돼 있어요, 어머니.
그러니까 아까 내
내가 너 보여줬잖아. 저 새끼도 저 씨발 또.
아니 근데 핸드폰은 그렇게 안 돼 있는데?
응. 뭐지? 화장실 갔다 와야지.
전화도 가네.
왜?
거봐. 요.
왜 뭘로 돼 있는데?
욕쟁이로 돼 있잖아. 욕쟁이를 봤지? 어. 욕쟁이 봤지?
어, 맞네.
욕쟁이 맞지?
어.
근데 왜 아까는 안 되고 안 가고 지랄이야?
어?
아까는 왜 안 가고 지랄이냐고. 응? 야, 빨리 오줌 싸고 나와 이제.
시어머니 무서움을 보여줘야 돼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
맞지?
어, 엄마, 어, 따끔하게 혼나야 될 것 같아.
너도 맞지? 야, 너 빨리 욕쟁이를 했잖아.
네, 왜, 어머니? 네? 아니에요.
욕쟁이 했잖아, 저.
어디 어머니 다시 전화해보세요.
지랄하네 똑같잖아. 금방 됐거든? 너 씨, 엄마 무서운 줄을 모르고 지랄하고 씨.
어, 뭐지 이거?
엄마를 욕쟁이로 만들.
내 새끼야, 네가 바꿔놨지?
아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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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금 또? 오빠가 바꿔놨지?
그거?
네가 바꿨잖아.
네가 바꿨지?
내 핸드폰 아닌데?
네가 바꿨는데 니야.
네가 바꿨잖아.
아이고.
아유, 지랄들. 빨리 바꿔.
어머니. 어머니, 오빠가 장난친 거니까 제가 다시 바꿔드릴게요.
응.
뭘로 바꿔드릴까요, 어머니?
먼저 했던 건 네 거.
그게 뭐게요?
네가 뭐 우리 우리 시어머니라 그랬나 우리 엄마라 그랬나.
우리 어머님 이렇게 했어요. 우리 어머니.
응, 그래 그렇게 해놔.
우리 어머니.
그렇게 해낭.
해당.
저기 그 전에 이거 아니었잖아.
뭐 그 뭐.
그 백 킬로그램 시어머니였나? 뭐 그러지 않았어?
아니요.
나 칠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. 아이,
우리 어머님으로 해놓을게요, 언니.
응, 응.
우리 어머님. 원래 이거였어요.
아유,
우리 아버님, 우리 어머님.
엄마
너 그러지 마 새끼야. 아유, 참.
뭐라고? 뭐라 그랬어?
너 그러지 말라고 새끼야.
아, 드디어 어머님 일어나셨다.
욕쟁이.
아유.
네.
어머님, 저희 저녁에 뭐 먹어요?
두부랑 떡이랑
네. 네.
좀. 어.
오빠랑 저랑 아버님이랑 욕쟁이랑 넷이.
아유, 아유,
이제 안 놀릴게요. <laughs> 오빠가 장난친 거. 오빠가 바꾼 거 이거는 진짜 어머니 좀 믿어주셔야 돼요.
아유, 이 새끼야. 나도 알아, 이 새끼야. 저 새끼 원래 그런지 알아.
오빠가 진짜 너무 장난꾸러기예요, 어머니. 오빠가 맨날 나쁜 것만 시켜요, 저한테. 나쁜 것만. 그러니까.
원래 저 새끼 그래. 나한테도 매일 나쁜 것만.
어?
뭐 할래?
아니?
어, 욕쟁이 어머님 드세요.
아, 이게 얼마나 혼날라 그래. 한번 따끔한 맛을 보여줄까?
까꿍. 좀 바늘로 때리실 거예요?
그렇지. 어? 그렇게 알고 먹어.
아? 욕, 욕쟁이 먹어.
아, 허리나 나의 새끼야.
어?
아유.
허리나 나라고 새끼야. 매일 허리나 아파가지고.
진짜 아유, 진짜 아유, 이 새끼.
아,
뭐라?
진짜 이 새끼.
<laughs> 엄마 얘 나한테 뭐라 그래, 돼지 새끼를.
지랄하네.
어, 욕쟁이?
<laughs> 아, 내가 봤을 때 돼지는 내가 아니라 여기 여긴 것 같은데.
너 나야?
<laughs> 너다!
응.
응.
바보 같은 새끼 저거 씨.
어?
바보 같은.
이 욕쟁이. 이 욕쟁이.
이놈의 새끼가 이게.
이 욕쟁이. 엄마 그럼 하나 골라. 별명할 거.
뭐?
돼지 엄마, 욕쟁이 엄마.
아, 지랄하네. 안 해, 이 새끼 두 가지 다.
유라는 뭐가 다나?
주부 어머니, 주부.
그래.
주부?
응, 주부.
아우, 지랄다.
주부라고. 어머님 이거 주부라고 하셨잖아요.
응.
어, 주부가 요즘에 조금 많이 빠지셔가지고.
안 빠졌어.
아, 너무 웃기다.
어, 이게 뭐죠? 옷이?
응.
안에 똑같은 게.
멋있지?
네.
멋있지? 나 멋있지?
갑자기 이만큼 올리셨어.
나 멋있지? 멋있지?
우와, 이거 왜 안에 또 있지?
응. 레기스 멋있지?
레기스요?
<laughs> 응, 멋있지?
네.
응. 그만해 이제. 가야지 이제 얼른 저녁 해야지. 아.
뭐예요, 어머니? 뭐 도와드려요?
안 도와줘도 돼.